네, 이번에는 WFK 태권도 봉사단 단원분들과 함께 해볼 텐데요. 태권! <laughs> 이거 맞나요? <laughs> 조금 민망하지만 네, 두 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WFK 태권도 봉사단 단원으로 스리랑카에 다녀온 원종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WFK 태권도 봉사단 단원으로 같이 스리랑카에 다녀온 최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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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두 분 들어보니 같은 나라로 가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두 분이 한 팀.
저희 둘이랑 또 다른 단원 2명 해서 4명이서 한 팀으로 같이 다녀왔습니다.
아, 네네. 언제 다녀오신 거예요?
저희는 7월 6일부터 8월 27일까지 스리랑카에 있었습니다.
엄청 최근에 귀국하신 거 맞죠?
네네. 네.
오, 그럼 두 분 그 시간 동안 같이 활동하셨는데 친하신 거 맞죠?
아, 완전 친해졌습니다.
네.
친해졌어요.
<laughs> 오늘 왜 여기 왜 어색하죠?
<laughs>
네.
저는 잘 해줬는데 산이가
아,
아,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가지고.
어머, 어머.
저 완전 좋았습니다. <laughs>
더 여쭤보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네, 오늘 훈훈한 분위기로 봉구라이브, 네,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단원분들 오셔서 좀 더 분위기가 더, 네, 생기가 넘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분이 그러면 같이 이제 이번에 지원하셔서 스리랑카에서 활동을 하셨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 봉사활동 파견 나간 기간 중에 어떤 활동들 하셨는지 너무 아직 기억이 생생하실 것 같은데, 네, 활동 내용 조금 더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스리랑카 전역을 다니면서 태권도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태권도가 스리랑카에서 엄청 핫한 스포츠더라고요. 네.
저희 같이 돌아다니고 그리고 또 스리랑카에서 태권도 대회를 하면 거기 가서 저희가 시범단으로 참여해서 시범도 보여주고 그리고 태권도 관련 행사에서 도와주고 그냥 행사 지원하고 그런 것도 같이 하게 됐습니다.
전역을 가셨다고 했는데 혹시 몇 개 정도 지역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음,
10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10개 정도 넘게.
거의 일주일마다 이동을
네. 일주일 있고 이동하고, 일주일 있고 이동하고.
엄청 그 활동 내용이 많고 어떻게 보면 그 기간 동안의 스케줄도 되게 꽉꽉 채워져 있었는데 가보시니까 태권도는 어떤가요?
네.
현장에서의 반응이 뭔가 K-팝, K-문화 막 이런 거 많은데 똑같이 K 태권도.
음, 네. 네. 네, 맞아요. K-팝이랑 K-드라마가 엄청 유명해서 스리랑카 사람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을 정도로 유명하고 BTS, <laughs> 블랙핑크가 되게 유명합니다.
<laughs> 만국 공통의 Do you know BTS 하면 이제 뭐, 네.
네.
드라마도 엄청 좋아해서 꽃보다 남자 그리고 태양의 후예 이런 걸 엄청 좋아해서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대박.
네.
TMI인데 저도 16년도 때 미얀마에 봉사활동을 갔는데 그때 이제 시골에 있는 아주머니들이 그때 이제 주몽을 보기
아,
아,
시작하셔가지고
아,
<laughs>
어디 가나 막 주몽 얘기를 하고 좀 어린 그 학생 친구들은 꽃보다 남자를 그때도 얘기했거든요.
아,
아, 아.
근데 지금도 얘기하는 거.
지금도 그래서 그만큼 한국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태권도 이렇게 좋아할 줄 모르고 전 다들 태권도 처음일 줄 알았는데 진짜 엄청 관심 많고 태권도를 엄청 좋아해주고 한국 사람인 것만으로도 진짜 사진 찍어달라, 사인해달라 이렇게 많아서 열정이 깜짝 놀랐습니다.
관심이 진짜 많은. 엄청 그걸 되게 느끼고 오셨겠네요.
예.
네. <laughs> 네, 현장에서의 그 태권도 그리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되게 뜨거웠다. 네, 그런 얘기 해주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직접 태권도 봉사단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다른 이제 뭐 프로그램이나 다른 봉사단과 달리 태권도 봉사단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방학 때 해외를 무료로 나갈 수 있고 활동비 다 지원이 되니까 공짜로 참여할 수도 있고 도복부터 생활비까지 다 지원이 나오다 보니까 태권도에만 전념할 수 있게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스리랑카 전 지역을 돌아다녔으니까 전 지역의 생활을 다 해보면서 그 사람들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는 데마다 나이도 어린데 그냥 태권도 봉사단으로 갔다는 것만의 이유로 마스터라고 반겨주는 대우가 저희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었습니다.
와. 네. <laughs> 두 분 다 태권도 봉사단을 막 따끈따끈하게 다녀오셔서 엄청 진심이시고 또 그 마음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 촬영 준비하면서 봉사단 관련 어떤 것을 준비해 오시면 좋겠다고 미션을 드렸는데 혹시 가져오셨을까요?
예, 가지고 왔습니다.
네, <laughs> 가져왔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것들을 가져오셨는지.
이렇게.
어디서 <laughs> 이렇게 많이 가져오신 걸. 오늘 귀국하신 거 아니죠? 인천공항에. 지금 어떤 것들을 가져오셨, 어머.
아니,
가방도 받은 겁니다.
네.
이게 지금 직접 같이 갔다
가방, 네.
예,
온 그 가방이고, 네, 아우, 뭐 많이 꺼내주시고 계시는데, 네, 어머.
맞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이게 뭘까요? 어머, 어머, 어머.
네. 도복도 있고,
네, 여기서 짐을 푸시면 안 되고요.
<laughs> 이것도 있고,
<laughs> 네, 하나씩 좀 설명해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표창장을 받았는데 이건 이제 스리랑카 태권도 협회에서 받은 거라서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활동하였다라는, 네, 그 증명과 표창장을 단원들 다 받는.
네. 마지막 날에 받았습니다.
또 다른 것, 네.
저는 지방에 태권도를 처음 보급하고 명패 같이
와,
저도,
이름 봐가지고
이거 엄청 기념일 것 같아요.
저도 같이.
네.
마스터라고 이름 써주고 그래가지고 예.
어머, 어머, 어머. 마스터님. 그리고 저는 여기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거
이거 보여주세요.
직접 가르쳐줬을 때 애기들이 하나하나 만들어주고 여기에 편지도 있습니다. 편지도 써주고 꼭 보여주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기도 있어요, 편지.
여기 잘 보시면 한글로 우리 학교에 와줘서 고맙다고 써져 있고 열면
어머, 어머, 어머.
추억템들이
편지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감동이야. 진짜. 너무 따끈따끈한, 네. 요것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요것, 네.
명함도 있습니다.
<laughs> 명함도 있고요. 네.
이것도 대학교에서 가르쳤을 때 수도에 있는 대학교, 콜롬보 대학교 그쪽에서 줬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름이랑 그런 걸 다 써줘서 완전 처음으로 받고 감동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 지금 하나하나 다 뭔가 <laughs> 추억과 이런 게 있는 것 같기는
이것도 있어요.
맞습니다.
한데 혹시 두 분 하나씩 뭔가 가장 요거 하나 기억에 남고 좀 얘기하고 싶다 하는 거 있으시면 두 개도 괜찮고요.
아,
지금 너무 많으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두 개 하겠습니다.
네. 어떤 의미와 또 추억이 있는지.
이거는 거의 끝나갈 때쯤에 받아서 이미 이런 거 몇 번 받아봐가지고 그냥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태권도를 완전 처음 접하는 지역을 갔을 때 받은 거였어서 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저희는 진짜 처음 태권도 가르쳐준 사람들로 끝까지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선택했고 이것도 거기 갔을 때 가르쳐준 애가 준 건데 하나하나 만들어서 붙이고 해가지고 저라고 만들어줬는데 닮았나요? <laughs> 만들어줬어요.
오, 퀄리티가 되게 높은 것 같은데.
예, 완전 감동이었어요.
네, 엄청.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어요.
혹시 어느 지역인지 기억이 나시나요?
케갈라 지역이었던 걸로.
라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태권도 이제 봉사활동을 해서 또 특별히 기억에 남는. 혹시 종원님도?
저는 여기 같이 찍은 사진을 프린트 해와서 여기 한국어로 저한테 편지를 써줬는데 이 아이가 정말 한국어 책을 들고 다닐 정도로 한국이 되게 지금 K-팝 그런 게 세서 <laughs>
네. 어머, 어머. 당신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네, 않겠습니다.
네, 저는 되게 감동받았고 그리고 저는 요런 편지들이 제일 감동받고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동이에요. 또 한글로 이렇게 학생들이 마음을 표현해 준 거에 대해서 또 직접 또 같이 활동도 하고 수업도 했을 텐데 끝나고 이렇게 받으면은 너무 그 준비해 준 마음이 고맙고 감동이잖아요.
네. 네.
완전 어린 애들이 한국어를 이렇게 하나하나 쓴 게 감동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감동이에요. 저도 감동이에요.
<laughs>
이런 에피소드들을 갖고 계시니까 당연히 태권도 봉사단에 진심이실 것 같은데 제가 여기 꺼내놨는데 얘기 안 해주신 게 있어서.
태권도복이 있는데 진흥재단에서
그러니까요. <laughs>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앞을
와.
태권도 기념품.
보여줘요.
앞뒤로 한 분씩 보여주시면 이렇게 멋진 네, 도복까지. 그리고 지금 입고 계신 것도
네.
예.
같이 주신 거죠?
예. 가방이랑 옷이랑 신발까지
네.
지금 완전 풀세트로 <laughs> 다 지원받은
아, 진짜요?
풀세트입니다, 저희.
거라서.
활동에 맞게 뭔가 스포티한
예.
네.
네, 그런 제품들을 다 신경 써서 또 봉사단 참여하시는 분들께 네, 지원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이제 막 다녀오셨으니까 그럼 태권도 봉사단 하시고 이 다음에 또 어떤 계획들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혹시 지금 앞으로의 계획이나 꿈이 어떻게 되시는지.
전 세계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태권도 보급에 힘쓴다는 게 정말 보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방학마다 이렇게 태권도 봉사단 같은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해외를 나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방학 때마다 해외로 나가는 태권도 사업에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번에 나가서 제가 태권도 가르치면서 많은 걸 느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를 알아가지고 이번에 더 준비해서 다음 방학 때 나가서 좀 더 열심히 알려주고 싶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봉사활동을 하고 나서 오히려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남거나 좀 더, 아, 이걸 좀 더 잘 해볼 걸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더 공부하고 배워서 봉사활동을 지원해야겠다, 또 지원해봐야겠다 이런 생각 드는 것 같은데 혹시 지원에 제한이 없나요, 대리님? 오, 네. <laughs> 마음이 있다면 태권도 봉사단 계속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분은 이제 봉사활동 경험하셨는데 앞으로 이걸 보는 분들 중에도 태권도 봉사단 해보고 싶다 하는 후배분들 있을 것 같아요. 그 후배 단원분들에게 한마디씩 다섯 글자로 네.
다섯 글자. <laughs>
<laughs> 해주시면 어떨까요?
안 하면 손해. 네.
오, 안 하면 손해. 너무 네, 명확하게 해주셨고요. 태권도 봉사단 안 하면 손해. 또
최고의 기회. 최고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오, 최고의 기회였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두 분 다 센스 있는 답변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요. 오늘 단원분들, 막 갔다 오신 단원분들 모셔서 이야기 듣다 보니까 저도 더 생생하게 태권도 봉사단에 대해서 이야기도 듣고 알 수 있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보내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사구단의 토크쇼 봉구라이브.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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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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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감사합니다.